구속이 그만큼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김회성 선수의 타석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대주자로 들어왔었던 장민석 선수가 지금 중견수에 들어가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 우중간 멀리 뻗습니다. 멀리 갑니다. 이 타구 넘어갔습니다. 김혜성의 솔로홈런. 오늘 김혜성의 방망이에서 한화 이글스 넉점째가 나옵니다.
자, 어제 오늘 김회성 선수 불방망이네요.
다시 한 점을 도망가는 한화 이글스. 이제 스코어는 5대3. 다시 점수차는 2점 차가 됐습니다.
자, 대단합니다. 배트만 맞으면 넘어가요.
시즌 16호 오늘 경기 홈런 2개. 이번 시리즈에서 3개째 홈런을 뽑아냅니다.
자, 가운데 낮은 공인데 제대로 밀어쳤어요.
예.
스윙 자체가 한 번에 이루어졌고요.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는 완벽한 스윙이 이루어졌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계획이 어긋납니다.